안녕하십니까. 둔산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이제 고3 학생이 이거를 이제 풀어놓고 다 푸는 문제집을 주고 갔는데 이제 분석을 해봤습니다. 분석을 한 거를 정리를 일단 했는데요. 그 분석한 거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틀린 문제가 이제 후속토의에 관한 문제인데, 시험지는 따로 여기 있네요. 이렇게. 근데 자, 이게 후속토의가 왜 틀렸냐면 이제 보기의 줄거리를 요약을 잘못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를 분석해보니까 보기 때문에 틀린 문제가 4문제 정도 되는데, 보기를 더 철저하게 그 문장별로, 첫 번째는 문장별로 끊으셔야 되고요. 문장의 핵심 단어를 골라야 돼요. 그래서 줄거리를 요약하셔야 돼요. 문장별로 끊어야 선택지하고 1대1 대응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문장별로 끊고, 두 번째는 선택지 핵심 단어를 고르신 다음에 해보시면, 이 핵심 단어를 골랐을 때 보면, 핵심어를 고르시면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이 단어를 보면 전체 줄거리가 거점 학교를 통해서, 거점 학교가 뭐냐면 A 학교를 정해서 소수의 인원들, 듣고 싶은 아이들이 이 학교에 모여서 거점, 지점, 하나의 지점에 모여서 하면 효과적으로 소수의 아이들도 들을 수 있으니까 효율성이 높아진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 거점 학교에서 전문가들이 와서 수업을 하니까 전문성이 높아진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전문성만 가지고 이렇게 딱 골랐어요. 근데 핵심 단어는 이게 효율성과 전문성 두 개거든요. 근데 답은 효율성에서 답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의견을 반영해서 프로그램을 개선하고 프로그램을 만들어가고 한다는 게 적절한 걸로 골랐어야 돼요. 그러니까 줄거리 요약의 실패, 줄거리의 핵심 단어를 고르지 않고 후루룩 보고 비슷한 단어, 1대1로 단어, 1대1 단어를 하다 보면 1대1 단어 일치하는 건 맞아요. 근데 이 일치하는 단어도 이렇게 전체적인 줄거리 속에서 의미가 있는 것이니까, 이 보기는 반드시 보기 전체의 줄거리인 전체 주제를 뽑은 다음에 1대1 대응을 시켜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이거 보시니까 뭐 귀머거리인데, 이거는 하나하나 나누면 거리는 나눠야 되겠죠? 그러면 귀가 먹다입니다. 귀가 먹다. 그러면 귀가 먹다. 귀가 들리지 않는다 라는 뜻이겠죠. 먹다. 근데 거리. 그러면 귀머거리. 귀가 먹다 플러스 거리냐, 아니면 먹다의 기역이 넘어가서 어리냐. 근데 어리, 벙어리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비슷한 단어를 해보면 벙어리면 벙거리가 아니라 벙어리죠. 그러니까 이 기역이 먹다라는 원형이, 먹다라는 기본형이 기역이 이쪽으로 넘어가서 거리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원형 자체가 여기에서 밝혀서 똑 떨어져서 먹이라고 밝히지 않고 뭐로 되면서 기역이 넘어가서 어리가 아니라 거리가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원형을 밝히지 않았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이걸 나누면 개하고 물체라는 거하고 덮다하고 이렇게 자음으로 시작하니까 이렇게 그냥 원형 자체를 전체 다 밝힌 거죠. 그래서 원형을 밝히다라는 뜻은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나눠서 만들고, 그러니까 이거를 원형을 밝혀서 적냐 적지 않느냐라는 의미를 명확하게 알면 맞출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3번 보면 이게 15번 문제에서요. 이 보기를 요약해보면 의도를 얘기를 했는데 그 의도를 못 알아들을까봐 더 명시적으로 분명하게 얘기를 하는 걸 일치라고 얘기해요. 의도를 더 분명하게. 그냥 늦겠다, 빨리 가. 그럼 더 구체적으로. 의도는 좀 추상적으로 얘기를 해서 간접적으로 얘기하면 이 명시는 구체적이고 직접적이게 얘기한다는 뜻이겠죠. 그런데 그 밑에 또 이걸 두 개를 나누면 부담을 줄 때는 저기만 이것만 해줘, 좀 이것만 해줘, 이렇게 좀 한정을 지으면서 제약해서 나오죠. 이런 보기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청유형에서 뭐뭐 하자라고 하는 의도가 뭐뭐 하자. 자, 전화를 드리고, 전화를 드리고, 전화를 왜 드려요? 갈까 말까. 가자. 구체적으로 또 얘기했죠. 전화 드린 의도를, 이유를. 그런 거기 때문에 리을을 보게 되면, 그죠? 이것도 리을 같은 경우에도 뭐라고 나오냐면, 학교 늦겠다. 간접적으로 얘기하자. 그러니까 빨리 가. 하고 정확하게 의도를 일치해서 얘기를 했죠. 근데 일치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게 답이 아닌 것이니까 이게 답이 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도 보기를 잘못 해석해서 그래요. 그래서 보기 한 개, 보기 두 개. 또 보시면, 자, 구현 조건을 볼 때 밑줄 친 거거든요. 그러면 밑줄 근처를 읽으면 돼요. 밑줄 치면 근처에 답이 있다. 이렇게 근처를 읽으면 되고, 보기도 핵심 단어를 딱 요약을 하게 되면 핵심 단어 자주 나오는 요 단어를 빼면 이 전체의 내용을 설명할 수 없겠다라는 핵심 단어를 풀면 풀 수 있었는데 이것도 보기 요약을 실패합니다. 보기 3개. 자, 5번 같은 경우는 계약은 의사의 합치인데 이 뒷부분에 보면 교차청약이라는 게 나오죠. 그 다음에 내용이 발송했을 때도 계약이 되는 경우, 도달했을 때야만이 되는 경우, 뭐 이런 것들로 나눠서 본다면 의사의 합치가 언제 되느냐, 발송했을 때 되느냐, 그런 환경이냐, 상황이냐, 도달했을 때 되는 상황이냐, 의사의 합치가 뭔지를 해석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전체를 좀 읽어야 되니까 좀 쉽지는 않았죠. 자, 다음에 이거 그림 틀린 부분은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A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이렇게 신경세포의 과정은 국어에서 화살표로 나오고, 이렇게 문장을 끊은 다음에 문장마다 여기서 나눠야 되고, 여기서 나눠야 되고, 그다음에 여기서 나눠야 되고, 이렇게 명확하게 이렇게 단계를 나눠준 다음에 여기에는 핵심어들을 정해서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네, 이 문제에 관해서는 별도로 비문학 독해에서 녹화를 해놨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7번 같은 경우에도 모더니즘이 이제 그 흐름 전체 구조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첫 단락은 모더니즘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특히 이거와 달리 그럼 이거는 일반적인 거 말하고 일반적인 것과 다른 특이한 거, 개별적인 거라면 요걸 논하고 싶은 거죠. 일반적으로는 공부 안 하는데 근데 달리 이 학생은 열심히 해요. 그럼 그게 결론이죠. 그러니까 특히 하고 나오면 이 뒤에가 결론이죠. 근데 이 단락들을 보면 첫 번째 단락이고 이게 두 번째 단락, 뭐 세 번째 단락, 네 번째 단락 보면 불탕스키는 하고 이게 다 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불탕스키의 특징 하는 게 표제예요. 아, 표제. 그러니까 표제하고 부제가 있는데 부제는 이걸 총요약한 핵심 줄거리. 이거는 형식적으로 전체를 아울릴 수 있는 포괄적인 큰 타이틀. 이건 좀 호기심 유발로 좀 간접적으로도 쓸 수 있지만 이 부제는 아주 핵심으로 직접적으로 써야겠죠. 근데 이 내용을 보면 불탕스키에 대한 내용을 보면 이 제일 뒤에 이 단락이 나오면 그 네 번째 단락이 제일 뒤에를 요약하면 결론이 나오거든요. 결론을 딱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불탕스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불탕스키 작품 세계의 특징이 뭐냐? 그죠? 오부제로서의 아바추어의 사진 활용은 아바추어에서 사진 활용. 이게 둘째 단락의 첫 문장에 나오고 이런 것처럼 일반적인 걸 얘기를 하고 보통 구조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걸 얘기하는 게 이게 첫 단락이면 이 개별적인 게 이게 주제입니다. 주제. 특수한 거, 개별적인 거, 구체적인 거. 그리고 쭉 나가서 이 둘째 단락, 셋째 단락의 첫 줄을 읽으면 이렇게 쭉 나가죠. 첫 줄을 읽으면 전체적인 이 개별적인 거에 대한 전체 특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단락에서 이 주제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줍니다. 주제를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파악을 했으면 좀 빠르게 파악했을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 구조로 파악하는 방법을 실패를 해서 발생한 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 같은 경우에는 해석하는 법을 자세하게 알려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시의 해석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를 보면 <clears throat> 시를 보시면 이 시를 보는데 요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니까 세 개가 나눠졌으니까 그죠? 근데 이제 어즈버 이런 거 보니까 시조 같죠? 그럼 거꾸로 갑니다. 두어라 강호의 놀이며 달이 내 분수에 옳도다. 강호의 놀이고 달이 내 분수 안문지족에 옳도다. 그러니까 두어라 강호의 놀이다. 자연의 현상이다. 달을 쳐다보는 게 내 분수 안분지족에 맞다. 근데 거꾸로 가봐. 그럼 뭘 둘까?
옥황은 반기시나 신선들이, 무신선들이 꺼리고 생시런지 꿈이런가 천상에 올라갔다. 천상에 올라갔어. 비몽사몽간에. 옥황상제는 반기시는데 신선들이 꺼리는구나. 그럼 옥황상제는 임금이겠네. 왕이니까 임금. 그럼 무신선은 그럼 임금과 갈 때는 다른 신하들이겠네. 신하들이. 두어라 강호 속에서 노리며, 강호 속에서 노리며 놀며 자연 속에서 있는 거. 다리, 달 쳐다보는 것이 내 분수에 맞고 자연 속에 있는 게 맞구나. 그러니까 두어라, 냅둬라 이런 거. 임금은 반기시지만 신선이 꺼리는 거. 그래, 자연 속에 노는 게 내 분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어집어 백만억 창생 삶을 어느 사이 물어보리. 그럼 오랫동안 물어볼 수 없다는 거죠. 그랬더니 자, 언제 옥황은 우시시대 무신선이 뭐라고 한대. 풋잠에 꿈을 꾸어서 천상신 임금 있는데 가셨겠죠. 그러니까 임금님께서는 반기시는데 신선이 꾸짖는 거야. 그러니까 억만창생, 오랜 동안 헤어져 있든지 아니면 오랜 동안의 삶 어느 사이에 물어보리. 자, 옥황께 여쭤보자 하니 다 못하고 왔도다. 그러니까 여쭤보지도 못한다는 거죠. 임금님께 할 말이 많은데. 자, 백옥루 중수할 때 어떤 목수가 되게 멋지게 만들었다고. 하늘이 이뤄졌대 무슨 기술로 기워내고 하늘도 메꿔내고 멋있게 만들었는데, 그래서 이런 사연 임금님 주변의 사연을 여쭤보고 했는데 다 못 이루고 왔더라. 그래서 왔도다, 깼도다, 꿈을 깼도다 이렇게 봐야죠. 그래서 꿈을 꿈속에서 본 거, 꿈속에서 임금을 만나고 싶은 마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윤선도는 어부사시사를 썼습니다. 어부사시사. 어부사시에서 써서 이 보길도에서 유배 생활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 보길도 유배되고 유배 생활을 많이 했기 때문에 유배지에서 임금을 생각하고 임금을 만나고 싶고 이렇게 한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황, 왕 이런 게 나오면 다 유학자니까 임금이죠. 제가 그랬죠. 유배가사. 유배 가가지고 임금 충성합니다. 이렇게 계속 유배가사 할 때 임금님 사랑합니다, 충성합니다 안 쓰면 사양 내려온다고. 그러니까 항상 아부하고 아부 속에서 자연 속에서 그래서 만족하면서 산다고 쓰고 자존심이 있지. 이런 흐름으로 써졌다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걸 보니까 이렇게 시가 쭈루루루룩 이어지면 끊어줘야 됩니다. 끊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뭘 기준으로 끊느냐? 이 마침표를 기준으로. 그러면 오호, 구멍 없다. 자, 니 하고 니 하고 모르겠다. 니 온다. 니 근심한다. 자, 보실까요? 비친 구멍, 안이 비친 구멍이 없다. 갈 길을 모르겠다. 자, 점점 아득하여 온다. 날 따라 근심한다. 니 비칠 줄을 모른다.
다, 저 구름 다 쓸거다. 니 허사로다. 어떠한가 생각하니 어디 가료? 단심을 다 이렇게 명월음 이렇게 썼습니다. 명월음. 달월, 명월, 음풍농월, 노래 뭐 이런 뜻으로 되겠는데요. 자, 거꾸로 보시면 우리도 단심, 충성하는 마음, 단편지심, 명월을 볼 날을 기다리다. 그러면 이거 밝은 거죠. 충성하는 게 봐야 되죠, 빛을. 그럼 이것도 또 임금이라고 해야죠. 자, 풍운이 변화한들 본색이, 자, 풍운이 변화, 뭐가 변화한들, 세상이 변화한들 본색이 어디 가겠느냐. 영어소장이 천지도 무궁하니, 그럼 모르겠으면 빼도 되죠. 천지도 무궁무궁하니 본색이 어디 가겠느냐. 잠 못 이뤄 생각하니, 생각하니, 어디 안 가고 있을 것 같다. 그죠? 근심 많은데 <coughs> 긴 밤은 어떠냐? 유배되는 밤. 긴 밤 동안 생각해보니까 본색은 어디 안 갈 거는, 세상이 변해봤지만 충성은 어디 안 갈 거고, 이 밝은 충성을 가지면 언젠가 임금 볼 수 있다. 이런 얘기겠죠. 서희한 인의 뜻, 서희한 모르더라도 인의 뜻 헤아리니 허사, 소용없겠구나. 장공은 하늘은 길고 몸은 다 진흙이 땅이 되고, 그죠? 인의 뜻이 해나니 허사로다. 서희한 인의 뜻이 해나니 좋은 뜻 막아서도 허사로다. 임금 사랑하고 싶다. 이런 거겠죠. 단난환선으로 바람 붙여내어 구름 다 걷다가 기원 녹죽으로 철장비 수름 다 쓸거다. 그러니까 구름도 없애고, 구름 다 걷어내고, 구름 쓸어내고 없애고. 그럼 이게 간신일 수도 있죠. 구름 간신 다 없애고. 소렴을 지어내고 동방에 앉아 또 발을 치우고 금작경, 이 거울이죠. 거울경을 닦아내니 벽상에 걸어두고 제 몸만 밝히고 남 비출 줄 모른다. 그러니까 자기만 생각하고 남한테 비춰주면서 뭔가를 해야 된다겠다는 생각을 한 거고, 중문을 닫아놓고 정반에 뭐 어쨌든 따로 서 있는 장소겠고, 매화 한 가지 매화를 펴 개형인가 돌아보니 처야만 암향이, 그러면 이게 매화의 향기가 암향부동, 암향, 그윽한 향, 한번 선기의 향, 은은한 선기의 품격이 풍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매화가 근심하는 것처럼 내가 매화죠. 자, 요잡한가에 옛빛, 옛날 빛 비치고 운간에 나왔더니 때구름이 미쳐나니, 때구름, 구름이 희미한 빛이 점점 아득하다. 그러면 빛, 이건 임금의 빛이죠. 임금. 때구름. 간신배가 때로 물려다니니까 임금이 안 붙인다고.
자, 보세요. 상하사방에 갈 길을 모르겠는데, 자, 천지가 다 맹인처럼 해서 백물을 다 못 본대요. 왜? 부분이 어디와 가리었나? 그러면 뜬 구름들이, 간신들이 다 가린다는 거죠. 마음먹은 뜻 아래로 사례고 말씀드리려 하였어. 광암전에 돌아앉아서, 광암전에 돌아와서, 그러면 임금인 계신 곳에 가서 말하라고 했는데, 근데 간신들이 다 가려가지고, 그죠? 다 안 보여. 세상이 안 보여. 안 보이니까 갈 길을 모르죠. 자, 청광을 머금으니 폐부에 흘러들어 호호한 흉중이 아니 비친 구멍 없다. 그러면 맑은 맑은 빛 광을 머금으면 가슴에 흘러들어서 가슴 속에 아니 비친 구멍 없이 임금의 은혜가 다 있는데, 그래서 가슴을 헤치고 헤치고 임금한테 가서 사려고 했더니 이 간신들 때문에 모르겠어요. 그래서 옛날 빛 좀 찾으려고 했더니 때구름이 미쳐 날뛰면서 다 막아서 빛을 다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혼자 선비 나의 암양은 근심을 하고, 그러면서 내 몸만 닦아서 바치면 뭐해요. 남도 비치고 세상도 비치고 싶은데, 예? 그래서 구름을 다 간신배들 다 쓸어내고 싶은데, 근데 자, 멀리 계신 창공의 만리 만리 먼 거리 임금님이 계시고 내 몸은 다 썩어서 흙이 될 텐데 이게 허사지. 그러니까 자꾸 긴 밤 동안 근심하고 생각을 했더니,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예, 본색은 어디 가겠냐. 충성을 딱 지키면 임금님의 빛을 볼 날이 있을 거라고 하면서 기다린다. 이런 뜻이겠죠. 그죠? 이렇게 단어로 흐름을 연결시킬 수 있고 끊어줘야 읽기가 쉽습니다. 자, 다음 것도 하나 더 보시면, 내 언제고 지나치는 길에 길가에서, 내가 언제고 지나치는 길가에 이렇게 끊었어요. 장소. 한 그루 남아 선 노송이 있다고. 늙은 나무. 바람 있음을 조금도 깨달을 수 없는 날씨에도, 바람이 있음을 잔잔한 날씨에도 아무렇게나 뻗어 높이 치어든 그 검은 가지가 있어요. 추추히 탄식하듯 울고 있어. 그러면 이게 바람이 안 부는데도 울고 있어. 흔들리고 있어. 내 항상 그 아래 한때를 머물렀어. 머물면서 아득히 생각했어요. 그 소리를 따라서 천의 천길 절벽에 노닐기를 즐겼어. 그래서 절벽에서 즐겼어. 하룻날 다시 와서 그 나무 아래 무참히도 베어졌어. 이게 또 노송이 다 없어져 왔나니. 진실로 현실은 이 한 그루 나무 그늘을 길가에 세워 바람을 울리는 이보다 빠개서 쪼개서 육신을 따뜻하게 하는 장작으로 쓰는데 취함이 취득함이 못하냐 하면서 그냥 그늘 주지 장작으로 써야 하는 게 더 낫냐 하니까 애석하죠. 안타깝죠. 그가 섰던 자리에 서서 팔을 높이 허공에 올려보니 그러나 어찌 나의 손바닥에 그간 유연한 솔바람 소리, 여기 솔바람 소리가 들리잖아요. 살살살살. 수수히 탄식하듯 울고 있는 그런 유연한 솔바람 소리가 생길 리가 있으랴. 그러나 너 모이 위에 저 묘맥한 천공 하늘 위에 시방도 오고 가는 신운이 없음이 아닐지니 그래도 어떤 기운 운치가 있을 테니 오직 그를 증거할 이 심약한 천공의 신운은 바람, 은은한 바람, 은은한 기운들이 오는데 그거를 소나무가 있었으면 그 증거 느낄 수 있을 텐데 그 증거를 선한 나무, 소나무, 노송이 없으니까 그걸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안타까울 따름이라고. 그래서 선한 나무, 은은한 하늘로 내리는 은은한 신운, 그러면 신은 고상하고 신비스러운 운치, 이거를 느끼게 은은한 구슬픈 소리 쑥 하는 소나무 솔바람 소리가 없다. 그런 아쉬움. 그래서 이 솔바람 소리가 구슬프게 울면서 신비로운 운치를 보여주니까 선한 나무라고 얘기한 거죠. 자, 그러니까 결국은 나무가 있었는데 없어졌죠. 베어졌죠. 이것보다 A보다 B가 낫냐 해서 비교도 하죠. 그죠? 자, 이런 현대시도 고전시도 있지만, 자, 가문 섬진강을 따라가 보라. 가물어 있는 섬진강을 따라가 보라. 쭉 풀꽃, 쭉쭉 꽃등을 달아준다. 여기까지죠. 또 면러고는 보라. 따라가 보라. 섬진강을 따라가 보라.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섬진강이겠네요. 어쩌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섬진강. 따라가 보라. 따라가 보니까 여기 길, 흙길. 따라가 보라, 흙길. 자, 고, 며. 그리고 또 며. 그래서 저무는 섬진강을 따라보라. 이것도 따라가 보라는 거네요. 이것도 길, 따라가도 길, 이것도 길. 그러면 이거 섬진강 얘기를 또 한 번 쓴 거겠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섬진강 얘기면 그거를 또 한 번 써보는 거죠. 그러면 조금은 달라질 수 있죠. 어디 애비애비 없는 후레 자식들이 뭐 다 끊겼네요. 복사하다가. 그러니까 뭐라고 써있냐. 퍼간다고 말을 강물인가. 퍼간다고 말을 강물인가. 말을 강물인가. 김용태. 말을 강물인가. 이렇게 되네요. 강물인가를.
그러면 섬진강 아닌데, 어디에 몇몇 애비 없는 후레자식들이 퍼간다고 말을 강물인가를 저무는 섬진강을 따라가며 보라. 아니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네요. 여기에. 그럼 여기서 마침표를 끝났는데, 그러니까 이 뒤에가 또 하나 섬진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보면 퍼가도 퍼가도, 그죠? 퍼가도 퍼가도 전라도 실핏줄처럼 개울물들이 계속 모여서 저무는 강변에 토끼뿔도 있고 장육궁도 있고 동네 강변에는 식물들 이름 모를 풀도 있고, 자, 얼음을 끌어다 죽이며 그을린 이마에 환한 꽃등도 달아주는, 그죠? 그러다 그을린 이마하게 환한, 그러니까 농사 짓다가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해주는, 그러니까 풀꽃이 있는 끊이지 않는 강물, 풀꽃이 있는 강물, 그 다음에 서로 즐길 수 있는 강물, 이렇게 3단계 정도로 나눌 수 있네요. 자, 이렇게 뭐라고요? 끊임없이 모이는 강물, 그죠? 그러다가 여기는 뭐라고요? 이름 모르는 풀꽃이 있는 강물, 얼음을 끌어다 죽이며 그을린 이마에 환하게 꽃등을 달아주는, 그 세상을 환하게 밝혀주는 강물, 뭐 이렇게 되겠네요. 섬진강이. 흐르다 흐르다 목이 메면 물줄기를 불러 그리워 얼싸안고 지리산 묵동한 허리를 감고, 그러니까 휘청, 휘휘 돌고 가는, 얼싸있는, 끌어안고 가는, 그리워 얼싸안고 가는 강물. 또 뭐 몇 놈이 달려들어 퍼낸다고 말하겠느냐. 얼굴을 씻고 웃고 그렇지 않냐. 무등상모 멋지지 않냐. 그러니까 환한 이마, 저기도 환한 이마 있죠. 이마가 환하게 이렇게 똑같이 끄덕이며 고개를 저는 긍정적인 사람들이 어울리는 강물, 뭐 이런 거겠네요. 그러니까 그런 강물을 누가 퍼간다고 말할 것이고 그걸 누가 해친다고 이게 해쳐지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44번은 뭐 요거 애석하게 노숙은 길가에서 바람이 육신을 타는, 그러니까 이제 이 나무가 있었을 때는 그 솔나무를 즐겼는데 그게 무참히 베어져서 줄거리를, 자, 머물러서 아득한 생각에 즐겼는데 무참히 베어져서, 그죠? 더움을 취하게 했으니 그게 애석하다는 거죠. 그 유연한 소리가 생길 리가 없고 이 유연한 소리 천공에서 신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유연한 소리가 생기지 못하는 이유는 베어졌기 때문이죠. 그걸 애석하는 거죠. 이렇게 전체로. 자, 이거는 섬진강을 따라가 보면 실붓지림을, 꽃을 즐김을, 그 꽃과 함께 있음을, 그죠? 얼싸안고, 자연을 얼싸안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음을, 그러니까 누군가가 퍼간다고 퍼가지 못하는 그런 섬진강임을 알 수 있다는 것을 요렇게 가문 섬진강, 가물었지만 계속 그죠? 그래, 가문 섬진강. 섬진강이 가물어요. 가물으니까 어떤 사람이 이걸 쭉 퍼가가지고 덮어가요. 자기만 욕심내면서. 그러더라도 몇몇 사람이 이렇게 자기만 욕심 차리더라도 이 섬진강이 마를 수 있겠냐. 그러면 역사나 어떻게 보면 전라도 지역의 사람들의 그 민심이나 사람들 살아가는 농촌이나 이런 것들. 여기는 수탈로 표시했네요. 퍼가는 몇몇 놈들을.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촌은 계속 유지되고 이어가고 할 것이라는 얘기를 쓴 거죠. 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걸 봤을 때 이제 첫 번째로 문제가 되는 거는 첫 번째 보기를 좀 더 핵심 단어를 다 요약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 보기의 핵심 단어 말고 이렇게 이 글을 읽을 때 대립되는 건 동그라미 세모로 확실하게 쳐주셔야 될 것 같고요. 시도 지금처럼 나눠서 읽은 것처럼 분석하면서 나눠서 읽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집중을 해서 최선을 다하는 집중력을 유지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체크법도 계속해서 유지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떤 문제를 틀렸을 때는 그 틀린 문제를 어떤 식으로 어느 부분을 봐서 어느 부분을 찾으면 어떤 방식으로 그걸 효율적으로 빨리 찾으면 빨리 정답을 맞출 수 있을까는 분석하시고 비교를 하고 자기가 계속 기억하면서 노하우로 누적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수고하셨습니다.